우리 함께 찬송가 150장, 150장입니다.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 드린 후에 박성호 장로님 대표기도 그리고 최명진 팀 특송 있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 사는 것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사 새날을 주시고 첫 시간을 주님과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고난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 고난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삶을 기억하며 우리들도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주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섬김의 본을 보이신 주님, 저희들도 겸손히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 섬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주님의 사랑과 희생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명령이신 주변과 이웃을 돌아보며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나눌 수 있는 넉넉함과 은혜를 주옵소서. 광운교회 환우들을 기억하시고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광운교회를 축복하시고 열방 가운데 우뚝 세워져가는 아름다운 교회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고 가정마다 계획한 모든 것들이 행함으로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잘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부터 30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같이 읽습니다. 이에 그들이 참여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목요일 새벽 예배가 제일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 주 앞에 나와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감사를 드리고 또 이 시간도 주 앞에 기도하며 응답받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신 지 5일째 되는 날인데요. 목요일에 있었던 사건을 특별히 이제 성찬식에 기원되는 마지막 만찬에 대한 말씀입니다. 유월절에 십자가를 지실 것에 시기 때문에 하루 전날인 유월절에 지었던 것을 보게 되는데, 유월절 만찬은 구약시대 출애굽기 시대에서 실은 유래됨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출애굽하기 전날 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양을 잡고 만찬을 했지요. 그러한 유월절 만찬이 예수님 시대에서 시대까지 이제 계속되었는데, 그런데 유월절의 그 출애굽기의 만찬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만찬에 약간 온도 차이가 있음을 우리가 압니다. 출애굽기 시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에서 해방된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러나 예수께서 행하신 만찬은 실은 죄에서 해방되는, 그래서 생명을 얻기 위한 식탁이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요. 그래서 두 가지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주님의 사랑입니다. 예수께서 성만찬을 준비하게 하시는데, 오직 이 성만찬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제자들을 위한 만찬으로 준비되었습니다. 초대받은 사람들이 제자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 제자들, 그리고 또는 성도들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성찬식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자격이다라고 얘기한다면 세례를 받고 믿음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참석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게 오늘 본문을 보면 여러분 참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이 성만찬의 자리에 누가 참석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렇게 신앙의 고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참석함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가 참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누가 예수님을 배신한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21절에 보면 그들이 먹을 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25절에 보면 가룟 유다가 주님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물었을 때 주님께서 분명하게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말하였도다. 그러니까 누가 본인을 파셨을지에 대해서 주님이 잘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성만찬, 신앙의 고백만이 할 수 있는 제자들만을 위해서 마련한 이 성만찬에 가룟 유다는 배제돼야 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그게 어려우시면 신부를 보내든지 아니면 너 나 팔 거야, 너 참석할 수가 없어 라고 말씀하시든지 어찌든지 이 자리에 사도 가룟 유다가 배제되는 것이 옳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이 성만찬 자리에도 가룟 유다가 참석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참석하게 하셨을까요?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룟 유다를 향한 주님의 사랑 때문에, 가룟 유다를 향한 주님의 긍휼 때문에 주님께서 이 가룟 유다까지 성만찬에 참여하시게 하셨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님은 주님을 파는 이 가룟 유다 할지라도 끝까지 버리지 않는 그 사랑, 사랑하시되 끝까지 그를 붙들면서 자신의 몸과 피가 되는 이 떡과 또 잔을 주시면서 돌이키기를 원한다. 내 아들아, 돌이키기를 원한다. 가룟 유다야, 돌이키기를 원한다라고 그에게 계속해서 도전하시면서 돌이키기를 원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 때문에 가룟 유다도 이 성만찬 자리에 참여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 앞에 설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온전해서가 아닙니다. 끊임없는 주님의 사랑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때로 주님을 모른다고 한다 할지라도, 때로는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뜻대로 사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권면하시고 내 아들아, 내 딸아, 이렇게 살기를 원한다. 나는 이렇게 너에게 은혜를 줄 것이고 너는 이렇게 살기를 원한다라고 우리를 말씀하시면서 끝까지 우리를 붙드시는 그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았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룟 유다는 어리석게도 끝까지 고집을 부렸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주님께서 마지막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마지막 기회에 가룟 유다는 주님의 몸과 살을 먹으면서도 결국 어떻게 됩니까? 주님을 결국 팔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정죄감으로 인하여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1장 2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심이라. 그래서 항상 성만찬을 할 때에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과 피를 마실 때마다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고 있는지, 혹 내가 죄를 짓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내 죄를 먹고 마시면서 결국 우리의 마음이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성만찬뿐만이 아니지요. 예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가룟 유다가 결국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잃어버린 것처럼 가인도 그렇습니다. 가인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돌이킬 수 있었다면 동생을 죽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예배 시간에 자기를 돌이키지 못했습니다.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 자기를 찾아오시는 그 큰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결국 자기 죄를 먹고 마셔서 동생을 죽이고 살인자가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마다 또 주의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주의 몸과 피입니다. 26절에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몸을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떡은 실은 본문의 떡은 이제 누룩이 없는 빵을 얘기하죠. 예수께서 이 빵을 찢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것은 주님께서 이제 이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못 박히셔서 살이 찢기시고 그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잔도 마찬가지입니다. 포도주인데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을 의미하지요. 근데 주님께서 이 떡과 신을 잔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먹으라 또 마시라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뭘 얘기합니까? 먹고 마시다라는 것은 결국 우리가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을 기억하라 또는 기념하라 이런 의미가 있을 거예요. 이 누가복음 22장 19절에 보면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을 통하여서 주님이 나를 위해서 흘리신 피 그리고 찢기신 그 몸을 기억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시라라는 의미에는 더 큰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주님과 한 몸이 되어서 더 이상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이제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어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왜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살도록 창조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나를 위해서 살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삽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참 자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저희가 제자반과 양육반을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실은 이 제자반과 양육반인 것 같아요. 어떻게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를 실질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아, 이분이 이렇게 믿음으로 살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제자반과 양육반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가운데서 서로 얘기했던 부분들을 얘기를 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결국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제자반과 양육반이 아닐지라도 일대일 나눔을 통해서 또는 기도하면서 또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어떤 분은 심하게 정죄감을 갖고 있는 사람, 우울감을 갖고 있는 사람, 또는 여러 가지 문제에 사로잡혀서 낙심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 가운데서 벗어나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은혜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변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때문입니다. 아멘. 내가 변할 수 있는 것은 예수 때문입니다. 예수 안에 자유가 있고 예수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내 몸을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 라는 것은 여기 안에 참 자유가 있고 여기 안에 참 생명이 있고 여기 안에 참 능력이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지요. 그렇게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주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살아가지 않고 주를 위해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주님이 우리 안에서 능력이 되시는 삶을 사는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셨지요. 그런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을 기억하고 우리 자신을 돌이킬 뿐만 아니라 주님으로 살고 주님의 힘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갚을 수 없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사해 주셨고, 이제 우리가 주님과 연합되어서 나를 위해 살지 않고 주를 위해 살며 나의 힘으로 살지 않고 주의 능력과 힘으로 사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사오니, 아버지 오늘도 그 은혜 감사하며 주 앞에 기도할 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유함과 기쁨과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셨사오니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한 삶으로, 공동체를 위한 삶으로, 하나님의 자녀 나라와 백성들을 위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기도할 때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가 축복 역사하심이 이제 머리 숙인 믿음의 백성들 머리 위에 가정이 하는 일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각자 기도하시다가 자연스럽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아침에도 믿음의 백성들 주 앞에 나왔사오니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주를 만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주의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살아가지 않고 주를 위해 살아가며 이제는 나의 힘으로 살지 않고 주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 하나님, 우리를 충만케 하소서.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